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예.
광물이 모자라.
시간이 별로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그거 괜찮겠네. 부수는 건 나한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이야. 뭐든지 날 재밌게 해줘. 그러고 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안 좋은 일이.
<laughs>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뭔 일 있어요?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항상
안 좋은 일인가요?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럼 그거 괜찮겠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면 좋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뭔 일 있어요?
회색이 짙어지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원, 서둘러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금이 타격하라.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정밀 타격.
그래서
알겠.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세상에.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타격 진행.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laughs> 세상에.
야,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난
건설로봇 뭔 일 있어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사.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그러고 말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도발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차는 파괴되었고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아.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세 기꺼이 도와주지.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어서.
그거 괜찮겠네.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laughs> 세상에.
지원소가 붕괴됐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모두 다 굴복하리라. 죽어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죽어라.
그래서
수리하러 잠시 물러나야겠다. 무슨 수를 써서 혼종을 제거하라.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이제 좀 살겠군. 좋은 혼종은 죽은 혼종뿐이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믿게 해줘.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 보자고.
기꺼이 도와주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격 진행.
그거 괜찮겠네.
무슨 말이 필요하겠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비켜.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정밀 타격.
음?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도와주지.
첨가물이 완성됐어. 오래 걸려.
날 재밌게 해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발사.
<laughs> 세상에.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기지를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자치령 즉시 출격 가능.
그거
곧 다른 열차가 이곳을 지나갈 것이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부속 건물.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항상 이렇게 기꺼이 그 말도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날
한 번까지는 더 공격할 수 있지만 그 후에는 발리우스를 수리해야 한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세상에.
이제 기술자에게 이 전쟁 기계를 맡겨야 하겠다. 혼자 버텨라.
정밀.
모두 다 굴복하리라.
그러고 말고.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라. 이제 부품 다 모였다.
우주 정거장을 투입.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무슨 일이죠?
지금이
저 아직 일부에 불과합니다.
항상
지뢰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속 바이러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해냈구나, 사령관. 혼종의 위협이 제거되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다 비켜.
APM 올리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타격
기꺼이 도와주지.
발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기꺼이 도와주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기꺼이 도와주지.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재미있어. 그거 괜찮겠네.
누가 호출하셨소?
예, 예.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좋은 친구는 실망시키지 않는 법.